터널 클, 터널 클. 뭐야? 왜 이렇게 늦게 와, 이. High mid, high mid.
A A A.
LT 컷.
PC에 들어간 거냐 쟤네?
아니, 빛 안 들어갔어.
오케이.
세르지, 니가 일선 서라. Long door, long door.
아, 쟤네 아직 안 들어갔어. Blue 쪽에 있어 아직.
아, 놀래라, 미친! <laughs> 야, 놀래라.
미씨. 아, 나 blue 조심.
심장 아프다.
어, 이 blue 있었네.
아, 그래?
이번엔 안 당한다.
Nice.
이번은 안 당하지. High mid. 오! Wall shot 대박!
Mid.
Wow, shit!
뭐야?
<laughs>
나도 죽일 거야.
나도 죽일 거야.
Fucking hell.
어, mid 플래시.
어디?
왼쪽 왼쪽.
근데 우리 게이가 있는데 세
로우 터널? 아, 캐더크. 아, 딸깍 소리 씨발.
한 명 더 있다.
야.
야, 플래시 넣고 니네 노줌으로 쏘면서 들어가봐, 그냥.
아, 안 돼!
안.
아, 아파요.
아, 땄는데 미친. 이상하게
참고로
이.
데미지 들어가.
짱깨 CT에서 어?
아, 좆됐다.
안돼.
씨발.
참고로 짱깨 CT에서 듀 그 뭐냐 대글로 양손 베레타한테 짐.
제가 날라가네.
있다, 있다.
캐더크 high mid.
오!
오오오. 야, 권총전은 뭐.
성공!
<laughs>
성공!
권총은 다 이겨.
그렇다면 내가 엔트리를 해보겠다.
어? 뭐?
던지라고 할 때 던지겠습니다, 선생님.
뭐? 어? 어?
네.
거래 거래?
코리아 여보.
지금
던져버려!
지금 잘못 갔다 미안.
사실 하나 소리.
아,
아, 역시.
아리가또.
완벽한 entry fragging.
드디어.
와우.
가.
아닌가? Long, long, long. 플래시 넣는다, long에.
와, 씨발.
뭐, 숏 조심.
따스.
가는 아까 하면 잠수네.
CT 없고. Long 없고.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라스트라서. 어우, 깜짝이야.
<laughs>
더럽고 추하게 도망가야지.
이러다 갑자기 어디서 날라온 총알에 두두두둑 하고 다 뚫리는 거 아니?
<laughs>
Double kill. 야.
크롭스.
와!
대기해라. 딱, 아, 야, 씨.
My turn.
My turn.
My turn 이제.
어이, 세방한.
My turn.
My turn.
It was my turn.
Next. Next.
에이스 주려고. 결승 갔어 너.
아!
<laughs> 야, 여기 5명 다 죽는 거 아니야?
Your turn, your turn.
Your turn.
왔다라, 왔다라, 왔다라. 뭐하냐. 아, 진짜.